나는 그날 인터뷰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내 인생 전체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순간들이 있었다. 정말이지 간절하게 우승을 고대했던 결승전, 내가 가고 싶은 팀의 스카우터가 경기를 지켜보고 있었던 중요한 경기들. 결론적으로 나는 당시 만약 오늘 경기에서 이기거나 잘하지 못하면 내 축구 인생은 끝이다 라는 생각을 가졌었다. 그리고 그러한 생각을 가졌던 대부분의 경기에서 나는 졌고 경기력은 말 그대로 엉망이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보니 실패라고 생각했던 대부분의 일들이 실제로 실패가 아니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 실패감이 나로 하여금 더 발전하고 노력하도록 하는 밑거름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우리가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어려움과 고통스러운 순간을 만난다면, 그래서 절망감과 패배감으로 가득 차 일어설 힘조차 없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자신이 발전하고 있다는 증거이며 성공을 향해 제대로 가고 있다는 사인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길에서 위기를 만날 때마다 슬퍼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해야 한다. 고통과 절망, 포기하고 싶은 충동과 자신의 한계를 경험하는 것. 누군가 지금 이런 상황에 놓여 있다면 그는 지난날 자신의 꿈을 이룬 사람이 지나간 바로 그 길 위에 서 있는 사람이라고 말해주고 싶다. 그리고 지금 만난 그 벽은 돌아서 가야 하는 것이 아니라 밀고 넘어가야 하는 것이라고 말해주고 싶다. 도저히 내 능력으로는 넘을 수 없다고 느껴지는 그 벽은 부딪힐수록 나에게 공포감과 절망감을 안겨줄 것이다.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한다. 내가 벽에 부딪힐 때마다 마치 벽이 너무나 견고하고 높아서 내가 쓰러진 것처럼 느껴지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사실 벽에 부딪혀 쓰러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벽을 밀어냈던 것이었음을 말이다. 고통과 좌절을 느끼는 딱 그만큼이 나의 성공의 크기라면 우리가 왜 고통과 실패, 좌절을 두려워하겠는가? 오히려 반가워해야 하지 않을까?